안녕하세요. 땅땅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매각 예정인 물건들에 대한 정리입니다. 그럼 같이 보시지요. 이공이일 타경의 칠칠팔공입니다. 애월읍 구엄리에 있는 타운하우스 내 주택물건입니다. 토지가 지분 등기이며 건물의 방향이나 상태가 썩 좋지 않아 보이는 물건입니다. 더불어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으나 두 번의 미납이 있던 만큼 현재 매각 금액이 절반으로 떨어졌다고 해도 쉽게 입찰하기에는 뭔가 불안한 듯한 물건이 되었습니다. 다음 매각은 일월 십일 이억 삼백칠십만 원가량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공이이 타경의 육공일이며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애월읍 유수암리에 있던 주택물건이었습니다. 탁 트인 뷰와 독특한 건물 형태로 매입 후 바로 활용을 한다면 꽤 괜찮은 수익을 볼 수 있는 물건으로 여겨졌습니다만 이미 한 번의 미납이 있었고요. 보증금 미납에 선순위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정확히 확인을 해야만 입찰 금액을 정할 수 있을 듯합니다. 다음 매각은 일월 십일 일억 사천육백칠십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공이이 타경의 이이사삼사입니다. 와, 이 물건 다시 나왔네요. 구좌읍 종달리에 위치한 이곳은 우도행 선착장이 있는 바다를 바라보고 있고요. 또 오래된 구옥이 있다는 장점은 있으나 칠분의 일의 지분 물건임에도 매각 금액이 칠천만 원 정도로 작지 않았기 때문에요. 최소한 한 번의 유찰은 예상되었던 곳이었습니다. 헌데 지난 일 차 매각에서 두 분이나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백오십 퍼센트를 넘겼던 매각이 아주 놀라웠던 물건이었습니다. 허나 미납으로 재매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 매각은 일월 십일에 육천구백구십이만 천팔십 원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공이공 타경의 이칠오구육입니다. 서귀포시 서귀동의 대지물건입니다. 토지 위 오래된 구옥이 있지만 건물은 매각 제외고요. 바로 옆에 호텔이 들어서 있는 것으로 알 수 있듯이 용도 지역에서는 좋은 물건이 맞습니다. 서귀포시청과 멀지 않은 위치에 물건지 옆 토지도 공영주차장이 된 점 참 좋습니다만 상권으로는 아주 번화하다라고 하기는 좀 어렵고요. 무엇보다 토지의 크기가 많이 아쉬운 단점이 있습니다. 이 차 매각은 일월 십칠일 이억 육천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공이이 타경의 삼일일입니다. 성산읍 고성리의 주택물건입니다.
섭지코지를 들어가는 교차로 길목에 위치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 백구십일 평의 토지 모양도 좋습니다. 다만 토지가 도로보다 낮게 위치하고 있으며 또 교차로 쪽에서는 큰 나무 등에 가려서 건물이 바로 잘 보이지는 않는다는 점. 그래서 모의입찰을 통해서는 추후 리모델링보다는 신축에 더 큰 무게가 실린 물건입니다. 이 차 매각은 일월 삼십일일 사억 팔천육백칠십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공이이 타경의 이공육오입니다. 서귀포시 서귀동의 근린시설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용 승인된 그다지 오래되지 않은 꼬마 빌딩이고요. 서귀포시청과 서귀포 법원이 있는 로타리에 가깝게 있습니다. 감정금액 이십팔억이 넘지만 임대 수익을 생각한다면 요즘의 금리에는 턱없이 부족했던 물건입니다. 삼 차 매각은 일월 삼십일일 십삼억 팔천만 원가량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공이이 타경의 이삼팔구오입니다. 구좌읍 하도리의 지분경매 물건입니다. 건물은 제외이고 토지만 매각이며 매각에 대한 지분도 백오십이 분의 십육으로 낮은 지분율입니다. 그러나 이 차선의 접도에 있고 세화 해수욕장도 멀지 않으면서 토지 위에 있는 건물이 한눈에 쏙 들어와서 새겨질 만하게 자꾸자꾸 눈길이 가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곳은 공유자 우선 매수 청구권이 행사될 확률이 상당히 높은 만큼 마음을 비우고 입찰에 참여해야 될 듯 합니다. 이 차 매각은 일월 삼십일일 이천이백칠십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공이이 타경의 일오삼육입니다. 제주시 이도이동의 근린주택입니다. 며칠 전 올라간 영상의 물건으로 제주 법원과 시청이 가까운 거리에 있는 제주 시내권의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육 차선에 접도해 있으며 토지 모양도 크기도 적당하고요. 감정금액이 크게 잡히지 않은 건물은 리모델링보다는 신축을 계획하게 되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한 번의 유찰 후 일월 십일에 십억 육천만 원 정도로 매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공이일 타경의 육오칠이입니다. 구좌읍 김녕리의 타운하우스 물건입니다. 보통 타운하우스의 감정금액은 삼억이 넘습니다만 이곳은 이억 오천만 원이 되지 않았던 만큼 크게 가치가 있다고 여겨지지는 않았습니다만 현장에 가보니 예상치 않은 바다뷰를 갖고 있는 반전 매력의 물건이었습니다. 그러나 물건에 대해서는 꼼꼼하게 확인하신 후 입찰 결정하셔야만 합니다. 이 차 매각은 일월 십칠일에 일억 칠천사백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채널 오픈한 후 땅땅이의 제주스토리를 응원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셔서 일 년 동안 만 분이 넘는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새해에도 지금처럼 꾸준하게 달리겠습니다. 내년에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땅땅이었습니다.